저희는 스턴트 치어리딩 팀 임팩트입니다. 저희 공연 재미있게 보셨나요? 어, 소리가 너무 작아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 제이십오 회 동강땟목축제 스물다섯 그해 여름에 저희 레인보우 치어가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이게 코로나 때문에 삼 년, 삼 년 만에 정상 개최가 되었다고 해요. 여러분들 공연 많이 축, 행사 많이 구경들 하셨나요? 저도 아까 일찍 와서 구경했는데 재미있는 프로그램과 다양한 이벤트가 정말 많더라고요. 날씨는 무척 덥지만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놀러 오신 만큼 그만큼 더 재미있고 좋은 추억 쌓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음으로 앞서 공연했던 저희 동생들 레인보우와 함께 공연을 준비하였는데요. 지금보다 더 큰 호응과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